안녕, 저희 어디 가요?
저희 브런치 먹으러 가요.
어제 마스크 썼잖아. 안녕. 얘는 희주, 쟤는?
예린이. 쟤는 관종, 관종 박다연이에요. 관종 박다연. 저는 오늘 감기가 걸려가지고 코맹맹이 소리가 많이 나는데 다연이 브이로그인데 제 브이로그. <laughs> 저희 브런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네, 브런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언제까지 찍어요?
이제 끊어주셔도 돼요.
알겠어요.
여러분, 제 숨소리가 좀 거칠어도 이해해주세요. 힘들어요.
들어줘도 되지?
응.
괜찮아? 괜찮아?
응.
안 들어줘도 돼?
응.
괜찮아? 여기 있는데.
여기 어디지?
주님. 야, 니네가 예쁘게 찍어서 나 보내줘.
나 동영상 찍고 있는데 예린아, 너 사진 잘 찍냐?
아, 나 모르겠어.
너무 좋아. 아니, 아니. 야, 저,
아니, 우리 지금 뭐 하는 거야?
진짜 웃겨.
Last night as I lay awake in my bed, you crawled into my ear and nestled deep in there.
날씨가 좋았으면 더 예뻤을 텐데.
I'm always trying to bottle that cheeky pain.
다 골라. 뭐. 없어. 저 하얀색.
I guess I'm just a sucker for company.
수민이랑 가평 놀러 왔어요. 너무 좋아요. 공기도 좋고. 이게 맛있을 것 같아. 양이 많아. 은근히.
아, 이건 진짜 둘이 먹어야 돼.
응. 짠.
You talk me into one more.
지금 건초주로 가는 중입니다. <laughs> 아, 나름 그래도 육천 원짜리 입장권 끊었는데.
맞아.
음, 근데 냄새는 난다. 저 뭐야, 모형이야, 뭐야. 왜, 왜 그래, 왜 그래. 어디, 왜 반성하고 있어.
뭐, 뭘 잘못한 거야?
생각하는, 생각하는 중. 뭘 잘못해. 왜 억울해, 억울해.
어.
음... 손 씻으면 되겠지? 나는.
음. 너무 양의 기울도 안 가게.
많이 좀 줘라.
아, 그래? 음, 이렇게 보면.
말 그대로 그냥 집에서 자.
아, 보고 있어. 내 얼굴 말고.
아니, 내가 해외여행도 지겹다는 생각을 했어.
가기 전에?
Oh, my love, I'm waiting for the right.
여러분, 네일 박스가 도착했어요. 너무 귀엽죠?
무슨 박스?
네일 박스.
뭔 박스?
네일 박스! 예쁘다. 그치?
응.
얼굴밖에 안 나와.
괜찮아.
All soaked in light. Wake up to you, tracing eights on my hand. Jasmine on rusted white.
이모가 당근 케이크 맛있다 해가지고 엄마 먹어보려는 거지?
응. 근데 여기서 먹을 수 있어?
응. 찍고 있어? 눌렀어? 빨간 버튼? 보여주세요. 짠.
빼네. 안 보여.
응. 먹어. 꽝이다, 꽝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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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안녕. 미세먼지 없는 하늘.
I can't, I can't forget.
The way you taste like,
I can't, I can't forget.
the way your waistline felt, that we erase time.
I can't, I can't accept. I can't, I can't, I can't, I can't, I can't, I can't forget.
That's just the way it is. That's just the way it is.
I can't, I can't forget.
Talk to me later. I gotta, gotta, gotta.
약간 호박 같아. 근데 왜 원래 이렇게 못생겼어?
어, 원래 못생겼어.
아. 이거 안에가 뭐야?
씨, 씨.
건포도 같아.
What's the point of thinking if you already know? I said, what's the point of thinking if you don't wanna go with me?
Ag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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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gain.
So if you really hate me, or if you wanna save me, if you wanna take time, or maybe you
맛있겠다.
맛있겠다.
우리 알바는
다 책임지시라고 막 이러면서 사람들 다 있는데.
원래 아는 데인데요?
아니? 그러니까 처음으로 간 건데. 빨리 와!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것도 찍어주세요. 맞네.
아, 그래?
초근접이네. <laughs> 저기요, 초근접이네요. 진짜 어두워.
어.
아, 내 배가 너무 아파요. 잠깐만요. <laughs> 이거 지금 다 담고 있는 거죠? 아, 잠깐만. <laughs> 자막이 필요 없겠어요.
아, 진짜. 야, 뒤에 사람 없다.
아무 말이 없는 거 보니 기대는 하지 않, 않을게요. 근데 왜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? 예쁘게.
아니, 아니, 아니. 이거 프롤로그에다 넣으면 돼. 아, 갑자기 소개하네.
어때요? 맛있어요. 네.
어.
자기소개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지성탕이에요. <laughs> 써니라고도 하죠. 여기가 막 그거 신문사, 신문사 블루보틀입니다.
솔직히 난 네 만나서 서로 만나러 가자. 아. 근데 마감 했는데요? 뭐, 너무 예쁘지 않아?
오, 이쁘다.
그치?
이거 레스토랑 같아.
응. 레고래. 네네. 지선이가 세 군데 데려갔는데 세 군데 <laughs> 어머머머 세 군데 세 군데 다 문을 닫았어요. 그래서
한 사람 생각해.
네, 여기 왔습니다. 제 발도 찍어주세요. 한 삼십 분 걸었어요. 괜찮아요.
천 어때?
아, 표정 왜 그래? 야, 이거 이거.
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빨리 커피를 사서 갈게요.
먹어보자. 너 숟가락 갖고 와, 현이도.
조금만 먹어볼까?
음, 다 맛은 보자. 그냥 말차 맛 같은데? 그러니까 이게 건강한 맛?
심지어 근데 이건 서비스로 준 거다?
왜?
대박이지?
잘라버리고 여기를.
Hold me close and hold me fast. This magic spell you cast. This is La Vie en Rose. When you kiss me, heaven sighs, and though I close my eyes, I see La Vie en Rose. When you press me to your heart, I
널 걱정하는 내 맘을 넌 알지 못할게 당연해.
엄마, 근데 내가 어? 어제 배가 아프다 했잖아. 그래서 그게 신경 쓰였나 봐. 꿈에서 내가 의사한테 가가지고 배가 너무 아프다고 했는데
손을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아. 하나만. 어,
어 뭔가 이상한데?
아, 아니야. 아니야. 본인.
저희는 지금 환복을 하러 왔습니다.
전문가야 진짜.
왜?
뭔가 포, 포즈 조언해.
음. 포즈를 조언해줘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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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조언 좀 해줘.
알았어, 알았어. 일단 너가 편하게 일단 정면부터 찍자.
야, 근데 콧물이 나와.
근데 넌 사진 많이 찍어봤을 거 아니야. 뭐.
아이고 이쁘나.
예쁘게 나오는데?
어, 차라리 그렇게 내리는 게 더 좋아. 어. 아니, 방금 살짝 딱딱했잖아. 어.
언니 나올래?
초록초록.
결혼식 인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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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
예쁘다. 달랑달랑.
이렇게
어, 그러게. 귀걸이 잘 보인다.
아니야, 나, 나.
와, 진짜 맛있어 보여. 근데 여기 진짜 맛있어.
어, 나도 이거.
내 거도 껴줘.